안녕하십니까. 카예행골 아노행지 양기수. 오늘 영종도 여, 여행의 하이라이트. 자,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제삼 연육교입니다. 한화건설하고 포스코건설이 공사하고 있는 내년 십이월에 개통하는 제삼 연육교. 더 당길 수 있나요? 아, 최대한 당겨봤어요. 이게 공정률이 현재 한 칠십 퍼센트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삼 연육교. 아, 웅대합니다. 아, 제삼 연육교. 아, 저 백고동 소리 울리면서 여객선이 이제 월미도로 출발한 것 같아요. 어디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아, 아까 한번 타보고 월미도 나갈걸. 그렇지만은 고객님들을 위해서 제가 영종도 분양하면서 가장 제삼 연육교에 가까이 와, 오, 뭐야, 이거. 갈매기 어디 갔어? 제삼 연육교에 가장 가까이 와봤어요. 자, 내년에 개통한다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가장 가까이. 한화건설, 포스코건설에서 지금 한참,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게 영종도 하늘도시하고 여의도를 직통으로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아, 기대가 많습니다. 바다, 바다로는 <laughs> 제삼 연육교, 전철로는 강남직통 구 호선, 그리고 지티엑스가 들어옵니다. 뭐 글로벌 시대에 당연히 인천공항은 세계 중심이 됩니다. 아, 더해서 카지노, 인스파이어 카지노 복합 리조트. 미국이 투자했어요. 미국이. 전쟁이든 뭐든 미국이 개입하면 끝나는 겁니다. 미국이 라스베가스도 아니고 마카오, 싱가포르도 아니고 대한민국 영종도 땅에 육조를 배팅해서 약 이천사십칠 년까지 카지노를 만듭니다. 현재 카지노 도박장 들은 것은 빙산의 일각이에요. 그만큼 놀이공원을 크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하늘도시 제삼 연육교 공사 현장입니다. 아, 아, 좀 앉아야 돼요. 아우, 다리 아파. 바닷바람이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흔들려. 바다를 보다가, 아, 저를 보면은 좀 거시기 하더라도, 여기가 좀 자세가 안 나와. 제삼 연육교를 배경으로 한번 딱 이렇게. 음. 고객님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예, 뛰고 있습니다. 아, 여기다 올리면 어떨까? 음, 여기 딱 자세 나오네. 여기 딱, 어이구, 자세. 아주 좋네요. 아, 저 연인이 또 걸어오시네. 연인분들이 걸어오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멀리 떨어져 있어야. 아, 제가 아주 유명한 유튜버인데 착각 안 할지 모르겠네요. 착각 좀 하셔야 되겠네요. 바다를 배경으로 사람들이 지나가면 아무래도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니까. 아, 그리고 이왕이면 제삼 연륙 공사 현장 나오게끔. 아, 저 서 있습니다. 앉을 자리가 없어요. 딱 근데 카메라 잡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 그죠? 아, 영종도가 그냥 삥 둘러서 바다예요. 우리는 바다의 중요성을 아셔야 돼요. 이 어, 어느 도시, 어느 나라에 좀 <laughs> 바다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그 도시, 그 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합니다. 제가 한 얘기도 아니고 뭐 역사에 나오는 얘기고. 보세요. 포항제철, 현대자동차, 광양제철, 여수, 여수 산단 가보세요. 밤에 야경 끝내줍니다. 다 어디에 있어요? 바다에 있어요. 거기는 근데 한쪽은 바다고 오십 퍼센트는 바다고 오십 퍼센트는 육지예요. 영종도는 내륙은, 영종도도 그 땅이 많습니다. 안쪽으로는 그 삥 둘러 바다예요. 바다가 있으면은 무조건 그 도시는 잘 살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남들도 그렇게 말하더라고. 근데 포항이나 뭐 울산이나 광양이나 여수, 물론 공항이 있긴 있어요. 영종도에 비하면은 참 빼발의 피죠. 하, 인천공항이 한 세계 이 등 정도, 이, 삼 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올해 시월 달에, 이번 달에 그 아마 몇만 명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이, 티투, 제이 여객 터미널이 완공돼서, 그리고 바로 제삼 여객 터미널, 뭐 티쓰리라고나 정확히는 모르겠지만은 이천삼십이 년에 또 하나가 제오 활주로가 완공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인천공항 개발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시작해서 이천삼십이 년에 끝납니다.
약 한 십만 명 정도 올해부터 들어올 것 같아요. 다 합쳐서. 공항만. 공항만 들어옵니다. 뭐 카지노 다 빼고. 그리고 영종도 개발 이천오십 년에 끝나고, 끝나면은 앞으로 한 이십오 년 동안 계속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제가 영종도 분양을 하면서 저는 영상을 제 얼굴을 보여드리잖아요. 전화번호 다 드리고. 이건 뭐냐? 월세 전세 끝까지 맞춰줍니다. 물론 요 중간에 막 참 힘들어요. 전세 월세 맞춰주는 게. 근데 부동산은 원래 그게 진리예요. 딱 사가지고 막 떼돈 버는 그건 사기예요, 사기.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 과정을 아이들도 몇천 번 넘어지고 걷는다고 하잖아요. 그거 아, 아, 몇천 번 안 넘어지고 건, 안 넘어지면 못 걸어요. 넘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냥 기다리는 게 당연한 거라니까요. 제삼 연육교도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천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영종구가 됐잖아요. 영종구청, 이제 구청 들어오고 경찰서 들어오고. 그럼 구청이나 경찰서, 뭐 공항에 몇만 명, 몇십만 명이 들어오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따로 들어온다고. 노래방, 음식점, 커피숍, 여기도 커피숍 엄청 많아요, 지금. 그 인구가 거의 똑같이 들어와요. 몇십만 명이. 그리고 공항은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반도체 회사 잠깐 전철 타고 오면서 말씀드렸는데 경기도 이천에 있었어요. 삼교대입니다. 그 반도체 회사가 경기도 이천에 있을 때는 경기도 이천이 장사가 잘 됐어요. 근데 반도체 회사가 왜 영종도로 왔냐? 반도체는 비행기로 수출하고 수입하니까. 게임 끝난 거예요. 아무리 잘난 인간도 환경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미국 허리케인 막 불었잖아요. 플로리다. 뭐 야구장 지붕이 뭐 뜯겨 나갔다고 하더라고. 환경을 어떻게 이겨 인간이. 전철 있는, 전철이 있는, 전철이 여기 가까이 있는 땅을 못 이겨요. 그래서 산속이. 이 세상의 이치는 간단해요. 근데 제가 부천 사는 양기수가 일로 왜 왔냐? 부천은 전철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근데 운서역은, 그리고 부천역 옆에는 역곡도 있고 소사도 있고 뭐 중동 송내가 있지만 여기는 운서 하나밖에 없어요. 사람 사는 역세권이. 사람 많이 사는 역세권이. 거기에 몇십만 명이 들어오면 그 사람 역세권으로 가지 어디로 가겠어요. 만남의 장소. 부천역 가보세요. 사람 많아요. 전철역이 있으니까. 영종도는 진짜 안전해요. 그게 제발, <laughs> 제발이 아니라 저도 그랬지만은 주식이나 일반인이 주식이나 뭐 코인 이거 그 몇천, 몇백, 몇천이면 그 천, 이천만 원도 안 들어요. 계약금이요. 참. 그리고 부동산 건설사가 의리돼가지고 혜택도 많아요. 그리고 영종도 여기 끝나면 저희도 분양할 데 없어요. 청라 영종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개발 호재가 너무, 사실 저, 제 기준에서는 영종도밖에 없어요. 청라하고. 앞으로 분양 <laughs> 여기 끝나면 싱, 싱거워서 못 올 것 같아.
몇 시야? 음. 그러니까 어느 도시 나라에 바다가 있는 건 행운입니다. 행운. 그 자체로 이미 행운이에요. 그 몽골 봐봐요. 갇혀 있잖아요. 뭐 징기스칸 빼고 이후로는 몽골이란 나라가 흔적 뭐, 뭐 하는 나라인지도 모르겠어. 예? 지금은 바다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근데 영종도는 공항까지 있어요. 미친 도시지, 미친 도시. 거기에 지티엑스, 구호선, 제삼 연육교 지금 카, 아, 미국이 개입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정, 대한민국 정부가 다리 놔주지, 공항 놔, 공항 더 키우지, 뭐 구호선, 지티엑스 놔주지, 뭐 나머지는 이제 뭐 구청, 이것은 구청까지 말하고도 싶지 않아요. 지쳐가지고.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어요? 한 군데도 없어요. 저, 아니, 전 세계적으로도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없으니까 미국이 인스파이어를 지은 거예요. 육조를 배팅해서 이천사십칠 년에 완공 마무리됩니다. 대기업이 좋다고 투자한 데를, 대한민국 정부, 미국 대기업이 좋다고 투자한 데를 놔두고 참 엉뚱한 데다 뭐 주식을, 제가 주식 해봤고 코인도 해봤지만은 참 일반인이 딴다? 어려, <laughs> 아무튼 그게 코인 다단계나 이런 게 다 서민 파란불 믿다가 망하는 거거든. 그 돈이면 오피스를 몇 개 사요. 역사, 이게 제 얘기를 들으라는, 들으라는 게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어딘가에 땅을 사놨는데 이렇게 전철 들으면 올라요. 우리 집 앞에 다리 놓이면 오르고, 그거 숱하게 나오는 얘기잖아요. 참, 이런 황금 땅이 황금 땅. 인자 개발 시작했어요. 우리는요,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투자를 영종도는 개인은 못해요. 기업은 할 수 있어요. 개인도, 왜냐면 확정이 안 돼 있으니까. 개인이 확정 안 된 땅을 사, 사기는 그건 힘들어요. 확정, 개발 확정 안 된 땅은 정부나 기업이 살, 사는 거지, 개인은 그때는 사는 건 어리석은 행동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 지금 다 확정되고 짓고 있잖아요. 이때 사는 거야, 개인은. 영종도가, 저 지금 나가려면, 아까 전철 타고 들어왔지만 나가려고 하늘도시에서 인천 만수동 가려니까 삼만 팔천 원 나와, 택시비가. 카카오 택시 해보니까. 교통이 안, 진짜 안 좋아, 여기. 버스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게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한테는 행운입니다. 다 개발 확정되고 버스 노선이 없어요. 한 시간에 한 대 온다고 그 기사 떴더라고. 이런 데 투자 않고 어디다 해. 서, 제 기준에서 서울보다 더 안전해요. 그리고 서울에서 이런 데서 아픈 사람들이 많이 온대, 영종도로. 서울 가까우면서 교통 좋고 공항 가깝고 공기가 너무 좋아. 아, 바다 공기. 이거 내륙 뭐 산밖에 없어요.
그 운서역은 독점입니다. 독점. 아마 영원히 독점할 것 같아요. 아까 영종역은 공동묘지도 있고 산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굳이 영종역까지 그 산을 깎아낼 필요가 있을까요? 예, 운서역의 그 새 건물, 앞으로 몇 년 지나봐요. 새 건물 대란납니다. 대란나. 역사에 다 증명된 얘기예요. 자, 또 전화가 두 대인데 한 대가 또 울리고 있네요. 혹시 아까 영상 보시고 누가 전화하시나 해서. 그 돈 일, 이천을 갖다가 영종도에 묻어 놓느냐. 자, 그리고 금리 내려갔어요. 또 파란불 친화당에서 또 코인이나 엉뚱한 거 하느냐. 그리고 적금 있잖아요. 적금 백만 원씩 들 바에는 부동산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여기를 무조건 저는 그래요. 두 배는 오른다고 봐요. 놔두면은. 은행에다 그 몇천만 원 내 돈 놔두면 뭐해요. 어? 하, 마지막 제 좀 오버하면은 대한민국을 넘어서 지구에 남은 마지막 황금땅 영종도예요. 이제 막 개발 시작해서 이천오십 년 대학 개발 끝납니다. 노년을 카예행 고을 아노행지 말씀을, 말을 듣고 노년을 영종국제 신도시에서 아노행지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